이번 청소년 캠프 때는 저희 주제가 레인보우였기 때문에 각 색깔별로 팀을 나눠서 응원가를 만들었고, 오전에 미니게임을 하고 배구대회를 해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공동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날 밤에는 아이들이 각자 어려움을 나누고 중보기도 하는 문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진정한 공동체, 서로 중보하면서 항상 기뻐하되 그 고통과 아픔을 감싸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같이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.
마지막 날 밤에 같은 팀원들끼리 이제 자신의 어려움이나 힘든 상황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비슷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필리핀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같은 어려움을 겪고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진실로 치유하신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
제가 무언극을 준비하면서 항상 저에게 주님 마음 주시기를 기도하는데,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무언극을 할 때 이 아이들이 정말 얼굴은 웃고 있지만 이 아이들 마음 가운데 아픔과 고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제 마음 또한 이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, 주님의 사랑이 어떤지를 한 번 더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.
먼저 교회 가기 전에 아이들을 위한 스파게티를 만드는 거를 준비해서 갔었는데요. 교회에서 먹는 아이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 음식을 한 번이라도 더 먹기 위해서 다시 줄 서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 가슴 아프기도 했습니다. 또 저희가 준비해갔던 찬양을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찬양이 시작되는 순간 누구라고 할 것 없이 다 같이 따라 부르는 모습에 너무나도 감동적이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.
복음 팔찌를 전달하면서 5가지 색깔과 그 십자가 안에 있는 복음의 진정한 요소와 원리를 마음속 깊이 묵상하면서 친구들이 이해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메시지를 전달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필리핀 친구들이 정말 이 복음을 잘 받아들여서 필리핀 땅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거장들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.
복음팔찌 전도 그리고 쌀 나눔하는 사역을 했는데요. 산 깊숙한 곳에 이런 곳에도 교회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저희를 이곳에 보내신 게 하나님이 이 마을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시선을 나눠주시고자 부르셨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생활에서 보는 제한적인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이 아니라 나눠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을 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
교회 공간이 없는 가정집에 와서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정말 이 필리핀 사람들은 너무나도 열악한 상황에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는 마음만 가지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불평불만할 게 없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
선교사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마다 항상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
네, 선교사님이 말씀하시기로 선교는 예수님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예수님이 없으면 선교가 진행될 수 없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주님과 항상 동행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
그리고 자신의 선교 사명을 여기 필리핀 땅 제너럴 산토스에서 펼치시는 것을 보고 많은 감동과 사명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우리가 함께 중보하며 우리 팀원들과 사랑으로 함께하는 그 마음가짐이 지금 이 선교를 진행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한마디 말씀을 하셔도 항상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마음속에 더 기억에 남습니다.
선교라는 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. 주님이 가신 길을 나도 함께 걸어가고자 하는 것이죠. 나의 모든 열정과 믿음과 신앙을 그 사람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언어적인 그런 능력, 또 전도의 어떤 실습이나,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오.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섬기려 하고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. 그 희생하는 마음, 섬기는 마음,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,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와야 되겠다고 생각하지요.